친한 친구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비법이 뭘까요? 좋은 말을 주고받는 것입니다. 편한 사이라고 아무 말이나 막 하게 되면 관계가 깨질 수 있는데요. 오늘은 아무리 친해도 하지 말아야 할 말 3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1. 남의 험담. 남의 험담을 하면서 가까운 사이가 되곤 합니다. 하지만 남의 험담에 맞장구 치면서 가까워진 사이는 깨지기 쉬운 얇은 유리 같은 관계입니다. 사회생활을 할 때 남의 험담을 잘하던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 친구는 저랑 있을 땐 완전 자기 사람인 것처럼 행동했지만 뒤에서는 제 험담을 하고 다니고 있었습니다. 충격이었죠. 그 경험을 한 이후로 남의 험담을 하는 사람을 멀리하고 저 또한 남의 험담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남의 험담을 하는 사람은 그 방식으로 사람들과 가까워집니다. 상황에 따라 누구든 도마 위로 올려놓고 험담을 합니다. 남의 험담을 하는 사람을 보면 본능적으로 저 대상이 내가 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만약 당신이 남의 험담을 한다면 가까운 친구도 당신을 불신할 수 있습니다. 어디 가서 내 이야기도 저렇게 하는 거 아닐까? 험담은 세 사람을 죽인다. 험담하는 자, 험담의 대상자, 듣는 자. 남의 험담은 하지 마세요. 가까운 친구와 신뢰관계가 깨집니다. 2. 자신의 장점과 단점. 자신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얘기하는 걸 조심해야 합니다. 나에 대해 알아가려면 필요한 것 아닌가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좋은 관계를 위해서 자신이 잘하는 점을 알리는 것도 필요하고 가까워지기 위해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드러내는 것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잘하는 점을 잘못 어필하면 자기 자랑이 되기 쉽습니다. 자기 자랑은 사람의 마음에 시기와 질투를 일으키고 상대적 박탈감을 일으킵니다. 친구에게 불편한 마음을 들게 하는 것이죠. 자신의 장점은 남이 발견해주는 것입니다. 남의 입에서 나와야 신뢰가 갑니다. 내 자신이 너무 애틋해서 나의 장점을 널리 알리고 싶더라도 친구에게 양보하세요. 단점을 드러내면 오히려 가까워지기 쉬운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관계라는 게 어떻게 변하게 될지 모릅니다. 가까운 관계도 소원해질 수 있고 오해나 갈등으로 틀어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때 당신의 단점을 가지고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공황장애가 있다고 합시다. 나 공황장애가 있어. 물론 그렇게 말하면 괜찮아, 내 주변에도 약 먹고 잘 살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해주겠죠. 하지만 친구와 어떤 일을 하다가 내가 실수를 반복해서 피해를 준다고 합시다. 화가 난 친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진짜 정신병자랑 같이 못해먹겠네. 과장된 이야기가 아닌가 할 수 있겠지만 저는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굳이 내 단점을 드러낼 필요는 없겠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 사람이 말한 단점 때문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빌미를 제공하지 마세요. 관계 균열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3. 지나친 농담. 친구와 지내다 보면 친구의 흑역사도 알 수도 있고 앞서 약점을 말하지 말라고 했지만 같이 지내다 보면 서로의 약점도 말하게 되고 알게 됩니다. 가까운 사이다 보면 서로의 약점을 건드는 농담을 할 때가 있는데요. 친구들 사이에서 농담을 하게 되면 분위기가 좋아지기도 하지만 좋지 않은 얘기를 반복해서 사람들 앞에서 하게 되면 듣는 사람은 기분이 언짢아질 수 있습니다. 적당한 수준이면 넘어갈 수 있겠지만 정도가 지나치게 되면 사이가 틀어질 수 있습니다. 지나친 농담을 하고 친구가 기분이 상하게 되면 하지마, 정색을 하게 되겠죠. 정색을 하면 왜 정색하냐고 하게 되고 상대방은 네가 먼저 잘못했잖아 하게 됩니다. 농담 좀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친구끼리 왜 그래? 이런 식으로 분위기가 안 좋게 흘러갑니다. 친구끼리 왜 그러는 게 아니라 친구니까 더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농담도 못하나 할 수 있지만 농담은 같이 기분 좋은 게 농담입니다. 누군가를 기분 나쁘게 하는 농담은 욕입니다. 욕을 해서 불편하게 하지 마세요. 친구 관계도 불편해집니다. 지금까지 아무리 친해도 하지 말아야 할 말 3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살아가기 힘겨운 인생. 가까운 친구가 옆에 있다는 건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좋은 친구 관계를 유지하는 건 중요합니다. 친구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조심해야 할 것들이 많지만 그 중에서 말이 제일 중요합니다. 말은 서로를 이해할 수 있게 해주고 오해를 할 수 있게도 해줍니다. 남을 험담을 하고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말하고 지나친 농담을 하는 건 서로를 이해하는 말이 아닌 오해하게 하는 말입니다. 친구와 가까운 사이를 유지하고 싶다면 서로 오해할 수 있는 말은 멈추세요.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말을 나누세요. 지금까지 지혜야 성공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